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혹시 2011년식부터 13년식 사이에 나온 신형 i30 휘발유 모델을 찾으시는 분들은 정말 지금 이 차량을 꼭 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정말 역대급 관리 상태의 차량이 방금 입고됐습니다. 네, 지금 안양에서 매입한 신형 i30 2012년식 모델입니다. 간단하게 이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2012년식 1.6 GDI 익스트림 모델인데요. 거의 없는, 안 들어간 옵션이 없어요. 상당히 좋은 모델이고요. 옵션이 많은 것도 좋지만 정말 관리 상태가 최고입니다. 저희가 현장에서 차량을 보면서 검차를 하면서 정말 거의 놀랐어요. 2012년식 차량이 과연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아마 제가 처음에 소개를 할 때도 i30 모델을 구하시는 분들은 이 차를 꼭 보고 구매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유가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현장에서 너무 감탄을 했을 정도로 차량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간단하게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2년식 i30 1.6 익스트림 모델입니다. 지금 전면부 상태를 보시면 전면부는 지금 그릴이 바뀌어 있어요. 전 차주분께서 그릴을 i30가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됐죠. 그 다음 모델의 그릴로 직접 바꿔 놓으셨습니다. 확실히 더 이쁘고 세련돼 보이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색상은 다크그레이 색깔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앞에 그릴을 이제 바꾸시면서 휠 또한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된 상위 모델의 휠로 교체를 해 놓으셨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접이식 백밀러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98,700 정도 달린 연식 대비 딱 적당하거나 좀 덜 달린 차량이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전자파킹 시스템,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를 보실 때는 후방 카메라가 있다는 것만 보시면 안 되고요. 화질이 깨끗하게 나오는지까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앞좌석, 양좌석이 모두 열선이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바로 위에 보시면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키, 버튼 시동, 그리고 썬루프 잘 작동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양에서 매입을 한 이제 신형 i30 1.6 익스트림 모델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저희 매장에는 정말 괜찮고 가성비 좋은 차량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인수 팀장이 정말 열심히 영상 촬영을 해서 구독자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차량이 소개를 이제 영상을 찍기 전에 계약이 되지 않는다면 이제 또 조금 더 정확하고 깔끔하게 이제 상품화가 돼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혹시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성능 기록부부터 그리고 등록증 그리고 차량의 정확한 사진까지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여기 안양으로 와서 출장 검차 및 매입을 했는데요. 저희가 항상 현장에서 고객님들과 이제 만나면서 이제 뭐 너무 부당하게 감가를 하거나 그리고 폭리마진을 보기 위해서 영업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항상 고객님께 가장 높은 견적을 드려야지 저희도 다시 한번 고객님이 저희를 찾을 거고, 그리고 고객님도 이제 만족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저희도 입소문도 나고, 그래야지 저희도 돈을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 부담 없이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들께서 만족할 수 있는 견적을 드리고 계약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희 이렇게 불렀다고 해서 무조건 계약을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저희 견적 들어보시고 부담 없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절대 부담을 드리는 영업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도 다시 한번 좋은 매물로 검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